여러분 안녕하세요. 120강입니다. 자, 창업 얘기 계속하고 있죠. 자, 오늘은요, 전 시간에 이제 휴양 치유농장 5번에 걸쳐서 끝났고요. 오늘부터 2번에 걸쳐서 체류 치유농장 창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퀄리티 창업 방법 찾기 22번째이다. 자, 4그룹 자연농으로 활용한 창업 방법 종류를 이제 제가 이제 몇 가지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앞서도 이제 몇 번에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이 그룹 밑거름하고 밭갈이 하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우리나라에 뭐 99% 할 정도로 이제 하고 있는 화학농, 유기농, 자연농에 대해서는 뭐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왜냐 그러면 이제 기술센터 아니면 기술원 아니면 이제 뭐 귀농교육에서 아니면 이제 교본으로 인터넷에서 정보가 넘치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화학농을 하고 유기농하고 자연농을 하는데 경쟁력 있는 전업농으로 해서 할 때에 지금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생산 비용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뭐 생산량은 높습니다만 시장 포화가 이런. 그래서 저는 이제 대안으로 4, 5그룹에 이제 화학농, 유기농을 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왜냐 그러면 이제 우리 무경운 유기농 멀칭이 뭡니까? 이제 그 생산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게 이게 입증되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이라든가 캐나다라든가 브라질 같은 데 대농들이 지금 선진국 농업들이 4, 5그룹에 이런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화학농이나 유기농이요. 우리나라도 이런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전업농 같은 경우는요. 이 그룹은 생산 비용이 지금 뭐 노인 비용이라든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뭐 농지 가격도 엄청나게 비싸고 그래서 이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4, 5그룹으로 이제 자연농으로 하겠다 했는데 거기 문제다. 왜냐 그러면 이제 자연농 같은 경우는 이제 생산량이라는 규모라든 게 있고 그래서 전문농 가기는 시장 형성도 안 돼 있고요. 힘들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4, 5그룹 굳이 자연농으로 창업을 하신다 했을 때에 제가 이제 창업 방법 몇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앞서 이제 휴양농장 아니면 체험농장 뭐 전업농으로 했을 때 다품종이라든가 복합농에도 말씀드렸고요. 자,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제안한 이제 치유는 창업 종류 전업농이었죠. 그 다음 복합농 얘기했고요. 체험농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휴양농 5번에 얘기했고요. 자, 오늘부터 얘기하는 게 이제 체류농 농입니다. 체류 치유농장 창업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까도 있습니다. 2번에 나눠서 얘기한다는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제 하나 좀 그 바로 전 시간에 이제 휴양 치유농장 창업에 대해서 이제 농장 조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제가 이제 그 무경운 유기물 멀칭 틀밭을 했으면 권장한다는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뭐 보기도 좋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런 그 미끄럼하고 바깥에는 농사의 그런 것보다는 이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특히나 이제 자연농으로 이런 치유농장을 했을 때는 이제 이런 경쟁이 있고 뭐 도시인들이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틀밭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뭐 1000평이라든가 2000평의 그런 치유농장 하는데 이런 틀밭을 다 해야 되는 굉장히 노동력이 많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좀 효율적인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내용이 빠졌던 게 뭐냐, 체험농이나 취약농이나 오늘 얘기한 체류농 했을 때 이런 틀밭은요, 뭐 10%에서 20% 정도 아니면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앞에 한 부분만 했으면 좋겠다. 대부분은 이렇게 그냥 멀칭만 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내용이 좀 빠지니까 어떤 분은 오해하실 겁니다. 이제 밭 전체를 이제 틀밭, 제가 이제 그런 지난 10년 동안 창업 교육을 하면서 이런 얘기 틀밭을 하니까요. 어떤 분은 뭐 500평, 1000평을 틀밭을 하시는 분이 계셔요. 이거는 좀 뭐랄까 비효율적이지 않나. 왜냐 그러면 이제 농사 방법도 왜냐하면 이제 이런 틀밭 안 하고도 이제 하는 굳이 굉장히 그 노동력이라든가 어떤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부분만 해도 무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하셔가지고요. 휴양농장이라든가 체험농장 아니면 이제 체류형 농장 하실 때 이렇게 만드시면 좋겠다. 일부만 틀밭 하시고요. 자, 오늘 얘기입니다. 체류형 치유농장 창법입니다. 제가 이제 앞서도 몇 번에 걸쳐서 얘기했던 내용인데요. 뭐 한 10번은 얘기했죠. 자, 제안하는 이제 치유농장 창업 방법입니다. 농촌의 농업의 이런 다원적 기능, 뭐 자연 환경이라든가 이런 경관 같은 게서 이런 자원을 가지고 치유 상품 했으면 좋겠다. 지금 우리가 단순하게 생산해서 농산물로 해서 시장에 그 내다 파는 농업을 하지 않습니까? 농산물로서 이제 평가를 받고 이제 그걸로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농촌의 이런 경관, 자연자원 이것도 하나의 상품이기 때문에 이걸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얘기도 그런 건데요. 뭐 농장 시설이나 생산 과정이나 농장 환경 같은 걸 이런 농장의 생산 자원을 치유 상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농부의 환경관, 윤리관, 철학이라든가 기술이나 지식 이런 것들을 재능과 자원을 해서 치유 상품 했으면 좋겠다. 바로 이게 아까도 했습니다. 럭셔리적인 럭셔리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수백만 질병 환우의 치유격을 질병 치료하는 그런 농장을 운영했으면 좋겠다. 오늘 얘기할 체류형 치유농장이 하나의 방법이다 하는 게 이제 저희가 또 휴양 치유농장도 그렇고요. 체험 치유농장도 그런 얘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일반적인 체험보다는 이제 질병 치료하는 체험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체류 치유농장 창업에 대해서는 앞서 좀 한번 소개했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로 해서 이제 제가 지난 40년 동안 농사 현장에서 경험한 것들, 정보 기술들을 이제 공유하는 유튜브를 개설하면서 제일 먼저 창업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때에 체류형 치유농장 창업에 대해서 이제 19강에서부터 26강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농사 기술을 말씀드렸는데요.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이제 자세히 길게 좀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바로 전편에 있던 휴양 치유농장이 또 뭐랄까요, 같은 유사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115강에서도 119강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이번 이제 체류 치유농장은 두 번에 있어서 조금 짧게 그 부족한 부분만 채우는 거니까요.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운영 방법입니다. 체류 치유농장 창업했을 때 운영 방법 어떻게 되냐. 자, 민박 펜션, 일반적으로 우리가 농촌 민박이라는 농촌에 보면 펜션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숙박 전용이지 않습니까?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하는 데 있습니다만 대부분이 숙박 전용이라 그러면요. 자, 우리가 앞서 소개했던 휴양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치유 환경과 치유 농장이라고 하는 치유 농산물과 치유 숙박하는 그런 형태지 않습니까? 그를 제공하는 형태의 농장이라 그러면요. 체류 치유 농장은요. 자, 치유 환경과 치유 농산물, 치유 농장이죠. 치유 숙박. 그 다음에 거기에 치유 음식과 치유 케어가 들어갑니다. 이게 좀 다를 겁니다. 휴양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치유 농산물을 제공하면서 치유객들이 스스로 음식을 만들고 생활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체류 치유농장은요, 치유객이 와가지고 머무는 동안에 농장주가 모든 걸 케어해 주는 겁니다. 농산물만의 뭐 생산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치유 숙박도 생활하는 거 아니면 이제 또 생활하면 이제 음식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음식까지도 농장주가 제공하는 겁니다. 질병에 맞는 음식을 제공하는 거죠. 치유 음식, 그 다음에 치유 케어, 뭐 운동 같은 거, 생활하는 거, 이거를 제공하는 게 체류 치유 농장입니다. 그러니까 휴양 치유 농장과 체류 치유 농장 전혀 다르죠. 그리고 우리가 민박 펜션하고 다르고요. 이게 비교하시라고요. 세 가지를 이제 제가 말씀드립니다만은 분명히 이게 다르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치유농장 이제 운영 방법입니다. 휴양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1일에서 뭐 3개월, 뭐 1년, 뭐 그런 자유적인 이제 스스로 이제 음식 같은 거 이제 해결하는 거 아니게 이제 숙박을 제공하면요. 그다음 농산물만 제공하는 거고요. 음식 같은 거 스스로 해결한다 그러면 체류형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계약을 기본적으로 3개월 이상 계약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휴양 치유농장은 뭐 휴양 치유객이 계약하지 머물고 싶은 그 농장주와 이제 약정해서 뭐 1일이든 보름이든 한 달이든 뭐 그렇게 자유적인 거라 그러면 체류 치유 농장은요, 분명한 거는 3개월 이상 체류한다는 거, 계약으로 명시한다는 거. 그러니까 한 달이나 두 달 같은 걸 안 받고요. 3개월 이상. 이게 굉장히 그 특징적인 거라 저는 봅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는 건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은요. 자, 3개월 이상 체류하면서 이제 음식이라든가 그런 거를 농장주가 케어한다는 거, 음식을 제공한다는 거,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자, 차이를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체류 그 치유농장의 치유객한테 이제 계약 기간, 아까 그런 이야기 했습니까? 최소 3개월 이상이라. 그 이유는요, 질병 회복 치료 기간입니다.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그 암이라든가 당뇨라든가 고질압, 뭐 고혈압인가 여러 그 질병도 했을 때에 우리가 그 인체의 질병에 걸리는 그 회복하는 유전자가 바뀌는 그게 보통적으로 3개월 이라 그러거든요. 유전자 바뀐다. 우리가 보통적으로 기도를 해도 뭐 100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체질이 바뀐다, 습관이 바뀐다. 그게 이제 보통 3개월이라 얘기하거든요. 100일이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3개월 이상의 체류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랬을 때 효과가 나오지, 뭐 보름 하다가 한 달 하고 이제 멈추고 돌아가고 그렇게 했을 때는 효과적인 게 뭐 그렇다 해서 뭐 3개월에서 완전히 효과 있다 하는 거는 이제 장담을 못 하겠죠. 하지만은 최소한도 우리가 3개월 이상은 기본으로 한다는 거 이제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건 뭐 농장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권장하는 건 이렇다는 거. 그 일반 그 휴양 치유 농장과 체류 치유 농장의 차이는 이거다 하는 이제 제가 차이점으로 말씀드립니다. 체류 치유가한테 제공하는 서비스는요, 치유 농업입니다. 텃밭을 제공한다는 거죠. 그 농장에서 농장주가 생산하는 농산물도 있습니다만은 치유객이 원했을 때에 텃밭을 몇 평이든 제공한다는 것. 그리고 그 농사 기술과 농사 짓는 것도 케어를 해준다는 겁니다. 농산물은 뭐 치유객이 소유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그러니까 굉장히 고부가치가 되겠죠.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휴양 치유 농장 같은 건 이제 텃밭, 그건 이제 계약할 때 한 차이가 있습니다만 여기는 이제 치유 텃밭을 몇 칸 정도 이제 제공한다는 거, 그 다음에 치유 농산물 같은 것도 제공하는 그런 게 차이가 있더라는 거, 그 다음에 치유 숙박 했을 때의 치유 교육의 이런 생활 용품 것도 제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유 정보, 이제 질병 치료에 뭐 암 치료 받는다, 아니면 아토피다 치료받는다, 거기에 필요한 뭐 치유 정보, 이제 이런 어떻게 생활하고 하는 그런 것들, 뭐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도와주는 거거든요. 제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유 음식은 이제 우리가 하루 세 끼는 먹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간식 같은 거 먹죠. 그 다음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물이라든가 그런 것들 같은 것도까지 제공하는 거. 이게 좀 다르죠. 그래서 음식이라고 하는 치유. 그러니까 치유 음식을 좀 알아야겠죠. 이런 그 치유에 관련된 지식이라는 기술을 좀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치유 케어. 농부가 이제 이런 거를 케어해 주는 겁니다. 치유 생활에 아까 얘기한 대로 치유 운동 같은 거를. 근데 이거는 크게 뭐, 야, 이게 굉장히 고난이도 아닐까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또 일반적인 건 아니지만은 공부하게 되면 충분히 습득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 우리가 뭐냐면 질병 치료하는 건 아니거든요. 의학의 증증을 치료하고서 그냥 회복 치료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족이 아팠을 때에 부모님들 아니면 자제분들이 이제 환자를 이제 케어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약간 더 이제 정보를 더 많이 제공한다는 거죠. 조금 더 나은, 그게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보다는 좀 나은, 상식적인 것보다는 더 좀 고급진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설 서비스 가격 같은 비교를 하면요, 민박 펜션 같은 거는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공시되어 있는 뭐 시설이나 가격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휴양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민박 펜션에 비해서 우리가 뭡니까, 치유 규격에 맞춘 실내 뭐 나무라든가 그런 자연 소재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화학적인 문제가 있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그래서 치유 숙박의 시설 같은 경우는 뭐 자연자재 써야 되니까, 그래서 시설도 굉장히 높겠죠. 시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겁니다. 뭐 뭐랄까 한 50%는 더 들어가겠죠. 제가 이제 일단 한번 물어보니까요, 그렇게 한 30%, 50% 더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시설 비용이라든가 가격이 2배 이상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체류 치유 농장은요, 민박 펜션에 비해서 3배는 돼야겠죠. 왜냐 그러면 이제 음식이랑 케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텃밭이라든가 농산물 같은 거 다 제공하고, 그게 굉장히 그 24시간의 케어를 보시면 이건 보통적인 건 아니거든요. 또 이게 치유객한테 한 사람이 케어하는 게 아니라 보통적으로 두 사람이 케어를 해야 되니까, 농장도 하면서 농산물 생산하고 뭐 주변의 환경 돌보면서 케어하고 운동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음식 세 끼, 네 끼를 해야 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그래서 고퀄리티입니다. 럭셔리적인, 그래서 고부가치적인 층이다. 그래서 민박이나 펜션에 비해서 2배 이상 된다. 우리가 민박 펜션이 5만이라 그러면 휴양치는 10만이 될 것이고요. 민박 체류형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15만이 되겠죠. 최소한도요. 그렇게 돼야 시설이 맞는 것이고 격이 맞는다고 봅니다. 체류 치유농장 민박에 비해서 2배 한다는 이거는 말이 안 될 것 같고요. 휴양농장도 마찬가지예요. 체류농장은 분명히 그렇게 가야 그 가치가 있으면서 케어가 된다는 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창업을 해서 뭐 운영은 여러분이 운영하는 거니까 저는 단지 이런 정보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3배 정도의 그런 정도는 돼야 된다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런 시설이 돼야 하고 그런 케어가 돼야 된다. 뭐 호텔급 이상의 서비스 케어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환자 어디 건강센터 그런 케어 그걸 다 합치는 거니까 굉장히 뭐랄까요, 럭셔리적인 그런 좀 세밀하고 그다음 난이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저는 이제 3배 정도는 이상이 돼야 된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뭐 여러분 생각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농장 경영 비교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업농, 우리가 이제 4그룹의 자연농으로 했을 때 전업농 같은 경우는 뭐 다품종 생산해서 체험 같은 거 해서 유통까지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전업농 창업에 대해서요. 그럼 휴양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바로 전편에 이제 5번에서 나눈 휴양치유농 같은 경우는 다품종 생산해서 견학 체험 같은 거 하면서 또 숙박까지 했으면 좋겠다. 거기다가 유통까지 했으면 좋겠다. 왜냐? 전업적으로 생산 한 가지 가지고 퍼는 걸로 해서 수익 내기 너무 어렵다. 체험만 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숙박으로도 그러니까 이제 유통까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경영의 이제 분산, 포트폴리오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적으로 한 가지만 해서 뭐 주종목 하나만 해가지고 수익 보기는 뭐냐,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품종, 여러 그 수익원을 확보하자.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하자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이었는데, 휴양치유. 그러면 이제 체류 치유 농장은요, 다품종에 생산하면서 숙박입니다. 뭐 유통과 견학은요 능력이 있으면 하지만은, 왜냐 그러면 이제 체류 치유 농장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음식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케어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퀄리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쏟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노동력이 되고 뭐 했을 때는 뭐 유통 같은 거는 향후에 그 생각하시고요. 견학 같은 것도 그렇고요. 체험 같은 거는 뭐 그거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 그러면 이제 고퀄리티이기 때문에, 왜냐 그러면 케어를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체류청장은 휴양치유에서 좀 사업의 그런 포트폴리오가 적죠. 근데 우리가 포트폴리오 주는 뭐냐, 다품종 생산의 농장에 거기에 숙박이라고 하는, 거기다가 뭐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러면 유통까지 가면 좋겠죠. 왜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치유 숙박에 통해서 유통, 소비자를 양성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농산물 부족한 건 어쨌든 그 같은 레벨의 이웃 지역의 그런 농가한테 구매를 하면서 유통, 생산자를 또 확장시키면서 그 연결되니까요. 그래서 뭐 유통까지 연결, 이거는 뭐 나중에 자연스럽게 될 거라 봅니다. 이렇게까지 한다 그러면 세 가지 정도. 그래서 포트폴리오 가면 좋겠죠. 분산 된다 그러면 안정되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자, 오늘 얘기는요 여기를 마치고, 여러분한테 뭐 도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제 뭐 언변이 좀 부족하고 전달하는 게 그렇게 뭐 해봐도요 이쪽으로 머리가 좀 더 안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농사는 뭐 좀 잘 짓겠는데요. 뭐 몸이나 부닥치라는 건 뭐 오래 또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유튜브로 한다는 게 방송으로 대면 교육에서는 그나마 이제 지난 10년 동안 했기 때문에 좀 수월한데 이쪽에는 아직도 전달하기가 녹음할 때마다 좀 그렇습니다. 뭐 말도 더듬게 되고 말도 잘하는 스타일도 아닌데 <laughs> 여러분에게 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하나씩 하나씩 좀 나아지겠죠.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자, 행복한 하루 주말 맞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